하나님은 우리를 고치시는 분이시다. 상황을 변화시키시는 분이시다. 이 말이에요. 자, 그 앞서서 이야기가 어떤 이야기가 나오냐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애굽에 탈출하게 되어져서 홍해 바다를 육지같이 건너게 됩니다. 그래서 따라오던 애굽의 군사들은 그 따라오는 그, 어, 홍해 바다에 그들이 물로서 하나님이 싹 멸해버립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두가 한 사람도 낙우가 없이 이제 홍해 바다를 완전히 육지같이 건너게 됩니다. 이제 그때부터 무엇이 시작되냐면은 광야 생활이 시작됩니다. 광야가 팍 펼쳐졌는데 그들이 혹시나 애굽 백성들이, 애굽 군대들이 또 따라올까 얼마나 염려했겠어요? 삼 일 동안 쉬지 않고 걷게 됩니다. 그래서 삼 일 동안 밤과 낮 할 것 없이 백성들이 다 건너게 됩니다. 그렇게 막 걸어가는데 삼 일 동안 아무리 찾아도 물이 없습니다. 그런데 삼 일 동안 가서 이제 마라라고 하는 곳에 그들이 있었는데 마라에서 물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 물을 마시려고 하니까 물이 써서 도저히 마실 수 없는 물이에요. 그러면서 모세를 보고 막 원망을 합니다. 우리가 애굽에 있었으면 좋은 것을 먹고 내가 이렇게 목마름을 당하지 않을 텐데 너희들이 이렇게 이런 곳에 보내가지고 물도 없는 이곳에 우리가 죽이려고 하느냐. 그러면서 고통 중에 막 원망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 하나님, 이 백성들이 목말라서 견딜 수가 없는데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하나님이 모세야 그러면서 하나 가지를, 나무 가지를 지시합니다. 나무 가지를 지시해가지고 그 나무 가지를 물에 넣어라. 그랬더니 물에 던졌더니 물이 사람이 마실 수 있는 단물로 변해버렸어요. 선물이 단물로 변해버렸어요. 못 먹는 것이 먹는 것으로 변했단 말이에요. 자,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공부를 열심히 했는데 결과가 나빠요. 사업을 열심히 했는데 결과가 엉망이에요. 몸의 관리를 위해서 내가 몸소 모든 것을 관리를 잘했는데 건강이 나빠져 버렸어요. 이럴 때 우리가 필요한 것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은 치료하시는 하나님, 상황을 변화시키시는 하나님이에요.
우리의 길을 내가 아무리 계획을 하고 내가 좋은 일, 내일의 행복한 일 그러면서 꿈꾸며 왔지만은 슬픔과 실망과 괴로움과 고통이 우리에게 닥칠 때에 하나님이 그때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야 돼요. 기도해야 돼요. 요한복음 십오 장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포도나무 비유를 하시면서 이런 말씀이 나오셔요. 칠 절에 보면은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으면 너희가 원하는 대로 구하면 내가 이루리라 라고 하셨어요. 무슨 말이냐면 포도나무가 있는데 포도나무에 지금, 지금 꽃, 어, 봄이 되면은 이제 알 수 있지만은 봄이 되지 아니하면은 나무 둥치만 이렇게 올라와 있는 게 포도나무예요. 나무 둥치만 싹 올라와가 있어요. 그런데 거기에 이제 봄, 봄이 되면은 막 가지가 막 뻗어요. 어디에서? 둥치에서. 자, 그 둥치에 붙어 있기만 하면 가지에서 열매가 맺혀요. 다시 말해서 예수님 안에 우리가 있기만 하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기만 하면 상황이 변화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너희들이 나, 내 안에 있으면 너희가 무엇이든지 원해라. 원하는 대로 다 구해라. 상황이 나빠져도 괜찮다. 내가 상황을 완전히 변화시켜 주겠다. 선물이 단물로 변해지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실패가 성공으로 변화되어지는 거예요. 어떤 문제든지 예수님 안에서 어두움이 있다면 빛으로 변화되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실패는 성공으로 변화되는 겁니다. 이런 예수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특권이에요. 특권. 우리에게 특권이에요. 여러분 기도했어요? 예수님 안에 거하세요? 믿음으로, 믿음으로 이 세상을 날마다 하나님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늘 믿음으로 살아가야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의 상황이 무슨 일을 만나도 하나님은 치료하시는 하나님, 합력해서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 우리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러므로 그분 앞에서 믿음의 전진을 늘 이루면서 실망하지 말고 무슨 일이든지 눈물을 흘리지 말고 예수님 앞에 기도하여 모든 것들을 아름답게 얻어서 성공적인 삶을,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세상의 수많은 일들이 상황의 변화가 있지 못하여 울, 울음과 고통과 괴로움 속에 사로잡힌 백성들이 많지만 오늘 우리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예배드리는 우리 친구들 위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이루리라고 하는 이 놀라운 사건, 하나님이 하시는 치료의 사건을 저희들이 배웠나이다. 성공적인 삶, 실패가 성공으로 변화되어지고 어두움이 빛으로 변화되어지고 우리의 삶의 모든 상황이 악한 상황이 우리의 밝은 미래가 펼쳐지는 하나님의 사람, 믿음의 사람의 길임을 저희들에게 가르쳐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제 무슨 일을 만날지라도 그 상황에 염려하지 않고 예수님 앞에, 하나님 앞에 구하여 우리 친구들이 참으로 형통한 삶을 누릴 수 있는, 성공적인 삶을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되게 인도하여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